하고 이렇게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녁까지 은혜가 충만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친척보다 더 가까운 믿음의 공동체, 뗄래야 뗄 수 없는 매일같이 봐야 되는 믿음의 공동체, 우리 한빛교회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주제가요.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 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성경은 계시해 <clears throat> 놓았습니다. 시편 48편 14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여, 죽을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81편 10절 말씀에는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고요. 내 입을 크게 열면 채우시는 하나님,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의 삶에는 당연히 평안과 기쁨이 수놓아져야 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데 뭘 걱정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리의 삶이 그렇게만 펼쳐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요, 종종 조바심과 걱정으로 가득 찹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의 삶에 걱정과 조바심이, 불안이 찾아오는 이유가 대체 무엇 때문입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가장 심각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이해의 부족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가 흔들리고 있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해하고 있고 또 이해하지 못하는가를 온전히 깨달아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싹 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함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때와 방법.
두 가지 딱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 이 두 가지만 잘 이해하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는 사라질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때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불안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기도한데 그래서 모든 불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하고 있지만 불안함을 느끼는 이유는요, 우리의 삶의 현장을 가만히 들여보면 기도하고 있을 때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 특별히 심각한 위기에 봉착했을 때 왜 더 그럴까? 욥기 21장 6절 말씀을 통해서, 욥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기억하기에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사로잡는구나. 욥이 이렇게 고백해요. 욥이 누구죠? 하나님이 인정하신 의인입니다. 동방의 의인입니다. 욥이 고난이 찾아올 때 욥이 진짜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욥은 기도했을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욥기에 그의 많은 고백들과 독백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도요, 큰 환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편 38편 8절에요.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내 마음이 불안하다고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도요, 마음 가운데 불안함으로 신음하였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동시에 불안에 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연약함 속에서 불안이 우리의 삶에 계속 찾아오니까 모든 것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이죠. 이 불안이 우리를 잠식하기 시작합니다. 거기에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면서 한 가지를 확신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확신이 없으면 우리가 기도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기도하면서 마음이 흔들릴까요? 다시 원론으로 왔습니다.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 부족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오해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심각하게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늘 뭘 생각하냐면 내 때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집을 부립니다. 하나님 지금 해주셔야 됩니다. 기도 응답은 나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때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한 그 시점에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 문제가 그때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해입니다. 이 오해는요, 불안을 낳게 됩니다. 불안이 생기는 것이죠. 왜 내 때에 응답 안 해주시지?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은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때를 하나님의 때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괜히 불안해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케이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때를 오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나를 인도해달라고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때에 시선을 맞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잘못 분별하고 자꾸 오해하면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닥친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당한 환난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얼마나 예루살렘에 가기를 원했습니까? 주변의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말렸습니다. 올라가지 말라고. 거기에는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핍박이 기다리고 있다고. 그러나 사도 바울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요, 멈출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우리 자녀들이 신학교 가겠다 그러면 멈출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면 멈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마음 주신 거 아니면 야, 엄마가 이거 좋은 거 사줄게. 야, 가지 마. 그러면 빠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환난을 당하기 전에 오늘 우리가 본문 읽지 않았지만 23장 11절에 예수님께서 귀뜸해 주셨어요. 11절에 뭐라 귀뜸해 주십니까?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예루살렘에서 증언했던 부분들 가운데서 다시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에게는 너의 최종 목적지는 로마까지 가야 돼. 로마 황제 앞까지 가야 돼. 가서 내가 맡긴 일을 완수해라. 예수님께서 그날 밤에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확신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서게 되는 것들이 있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더 이 말씀을 붙잡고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요, 그의 일생을 희생하여서 예루살렘에서의 귀한 사명들을 감당합니다. 유월절 맞아서 예루살렘에 모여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강력하게 일어서서 복음을 전했더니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오늘 본문 12절에 오늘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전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듣고 회개하기는커녕 바울 선생님 감사합니다.
내가 당신 때문에 살았습니다. 내가 주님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커녕 마음 가운데 악이 가득하여서 바울을 죽이기로 작정하고 맹세한 사람이 40여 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누구 한 명이라도 바울을 죽이기로 작정한다면 큰일이죠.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아니라 나를 한 사람이라도 나를 죽이겠다고 계속 쫓아다니는 스토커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삶 자체가 끔찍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40명이나 있어요. 바울의 삶은 어땠을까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겠다고 맹세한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이 의지가 강합니까? 그런 가운데 바울은 로마의 천부장에 의해서 부하가 1000명 있는 장군을 이야기합니다. 천부장, 백부장은 100명이죠. 천부장에 의해서 군사들에게 둘러싸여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가이사랴라는 곳으로 갑니다. 황제의 이름을 붙인 도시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자들이 만류했습니다. 그래도 예루살렘 왔어요. 그런데 복음이 전해지기는커녕 죄인 신분에 감옥에 갇혀서 재판을 받고 있는 바울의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일어난 일입니까? 우리는 쉽게 속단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환난이 왔습니다. 어려움이 왔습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그렇게 잘못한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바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왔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마음에 확신을 주셔서 담대하라고 하셨는데 당장에 일어나는 일은 12절부터 죽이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고 결사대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위험한 순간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결국 바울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셨죠? 너무 긴장하시는 것 같으니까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결국은요, 로마로 가서요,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로마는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고요. 로마가 세계의 패권 국가였기 때문에 온 세계를 지배할 때 기독교가 들어가게 되는 놀라운 도구로 바울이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그 시작이, 그 복음을 바울이 들고 로마까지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저 멀리까지도 보시며 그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결과를 다 알고 있어서 뭔가 싱겁게 끝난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길게 보지 못하면, 넓게 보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당장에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막으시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통해서 나를 힘들게 하시는 것이라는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편협하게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넓어봤자 하나님보다 더 넓을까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해봤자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는 것만큼 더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무리 온전하고 완벽하고 통계를 내고 수치를 재고 모든 상황들을 완벽한 계획형으로 해서 맞춰서 간다 할지라도 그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비교나 할 수 있을까요? 없죠. 그런데 우리가 상황 가운데서 이런 오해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고난의 마디마디를 통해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십니다. 때로는 강렬하고 불협화음을 일으키는 마디가 있습니다. 그때 감미로운 멜로디가 역동적으로 나오며 큰 감동을 우리에게 줍니다. 밋밋하고 감미롭기만 멜로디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불협화음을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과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울려 퍼지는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역동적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러죠? 죄송합니다. 말을 안 들어서 그래요. 우리가 끝까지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를 비롯하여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길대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중간에 또 딴짓을 합니다. 또 자꾸 뒤를 돌아봅니다. 끝까지 보지 못하고 갑니다. 그래서 또 돌고 돕니다. 그래서 불협화음이 일어나고 상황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으시느라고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누가 그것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하나님 앞에서의 인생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확신하십시오. 하나님은요, 한 번도 하나님의 때를 늦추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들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사람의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이 바뀌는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일하고 계십니다. 사람 그 한 명 없어도 하나님 일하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근데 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왜 나를 굳이 다듬어서 쓰시겠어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고 인간적인 약함이 있고 다듬고 또 다듬고 다듬어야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고자 그렇게 기다리시냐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시편 130편 6절에 보니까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니 그랬어요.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파수꾼이 아침에 해 뜨기를 얼마나 고대할까요?
밤새고 보초를 서고 그것을 계속 기다립니다. 아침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 믿음의 선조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기다리지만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그때가 완전한 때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완전하다고 계획을 세워도 그때는 완전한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다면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온전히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함 가운데 기다리셔야 합니다. 평안히 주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기도 몇 번 하고 그냥 하나님 금방 응답 안 해주시니까 아, 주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내려놓는 것이 아닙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문을 품는 분들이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데요. 이사야 55장 9절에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그 생각을 가늠할 수도 없고 그 깊이를 따라갈 수도 없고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에 왔는데 결국 체포되어서 가이사랴로 끌려갑니다. 마음이 얼마나 어려울까요? 내가 그 일을 위해서 부름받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고 쉽게 포기해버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을 죽이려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23절 말씀인데요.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자, 바울 주위에 몇 명의 군사들이 모였죠? 자, 더하기 산수 시간입니다. 몇 명이죠? 470명입니다. 바울을 태워서 벨릭스 총독까지 무사히 보내기 위해서 짐승이 준비되고 명령이 준비되고 470명의 로마 군사들이 마차에 태워서 가이사랴까지 바울을 모시고 갑니다. 이 정도면 거의 모시고 가는 거죠. 천부장이 왜 이렇게 일할까요? 왜 이렇게 바울을 챙길까요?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로마 시민권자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바울이요, 재판받기도 전에 그 매복한 사람들이 암살을 하게 되면 모든 책임이 천부장에게 오니까 천부장도 자기 목숨이 달렸으니까 잘 막아주는 것이고요. 바울은 황제 앞에서 재판권을 신청할 권한이 있습니다. 이것이 로마 시민권의 강력함입니다.
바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작정한 40명의 사람으로부터 40명의 사람들이 자신을 둘러싸고 있을 때 만약에 자신이 자신을 돈으로 보호하고자 경호원들을 고용했다면 얼마나 들었을까요? 일당을 10만 원씩 잡아서 하루에 470명을 고용하려고 한다면 얼마죠? 일당 10만 원씩 해서 470명이면 산수 시간입니다. 4,700만 원 하루에. 자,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거리가 90km입니다. 편도 왕복 180km입니다. 아무리 빨리 갔어도 5일은 걸립니다. 자, 계산해 보니까 2억 3,500만 원. 돈이 있다고 이 병사들 470명을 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동원된 무기값은 얼마입니까? 자, 얼마 후에 바울은 가이사랴에 있다가 죄수의 신분이지만 로마로 호송을 당합니다. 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이죠. 이송이 됩니다. 그 죄수들을, 바울을 포함해서 죄수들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군사들, 지금으로 말하면 동원하기도 어려운 군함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배가 동원되고 있는 것이죠. 군함과 군사들을 돈으로 고용해서 만약에 이런 경호를 받는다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었을 것입니다. 돈이 있다고 할 수 있는 일도 아니죠. 그런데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가고 싶었던 로마에 안전한 방법으로 도착을 합니다. 겉보기에는 죄수 신분인데요. 그는 배 안에서도 당당합니다. 사람들을 위로해 줍니다. 자기가 죄수 신분인 것을 모르는 사람처럼 위로해 줍니다. 그리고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로마에 도착해서 재판을 기다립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은 이렇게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로마 시민권자로서의 권한을 가지고 황제 앞에 호소할 때까지 대기하는 것입니다. 억울한 재판이 있으면 안 되니까 대기하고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호소합니다. 그걸로 이제 끝인 것이죠. 그 가이사랴에서 호소했던 죄수는 어떤 일도 당하지 않고 황제 앞에 갈 때까지 보호함을 받아야 됩니다. 황제가 한가한 게 아니잖아요. 세월이 시간이 쭉 연기됩니다. 2년 동안 이 셋집에 사도 바울이 살게 됩니다. 이 셋집은 말이 셋집이라고 번역했지만 일종의 가택연금이죠. 감옥입니다.
돈을 들여서 집을 구하면 이것이 감옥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밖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바울을 만나기 위한 사람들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차피 못 나갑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나가서 전한 것이 아니라 찾아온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거침없이 담대하게. 하나님께서는요, 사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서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런 준비를 다 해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계획한들 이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이런 호송을 받으며 이런 상황 가운데 복음을 전하며 가택 연금 상태에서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위대함입니다. 죄수 신분으로 갔지만 오늘로 말하면 대통령 경호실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가 조금 조금씩 복음으로 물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독교를 핍박하던 로마가 조금 지나서 기독교 국가가 되고요. 서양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 제국이 복음화되자 그 복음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1885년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 땅에, 조선 땅에 발을 들이시고 복음이 전해지고 이 땅까지 오게 되었고, 이 복음의 역사는 대한민국 땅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난 일입니다. 잠깐 생각하면 우리의 삶에서 어려움들과 무엇인가 막혀있는 답답함들은 불협화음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불협화음을 아름다운 하모니로 만들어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가장 완벽하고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이런 신실하신 인도함을 받으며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인생의 이런 불협화음 때문에 마디마디 가운데 흔들리고 불안하며 혹시 쉽게 낭망하고 좌절하신 분이 있으십니까? 하는 일마다 되지 않아서 낙심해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인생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여전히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어떻게 기도하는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인생을 이끌어 하나님께서 이끌어 나가시는 놀라운 인생의 놀라운 여정들을 보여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사도 바울의 인생을 이끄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실 것을 확신하시며 낭망하지 말고 낙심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털고 일어나며 승리하는 우리 한빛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하신 분이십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뜻이 있으시겠죠. 네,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그런 인도하심을 이끌어 나가십니다. 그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삶이 불안합니다. 삶 가운데 낙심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서 삶이 불안합니다. 오히려 그것이 더 문제입니다. 주님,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심을 신뢰하며 그 인도하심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바로 알아 온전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